안녕하세요. 직장인투자자A입니다. 요즘 투자들 잘하고 계신가요? 아, 제가 영상이 한 일주일 정도 안 올라오는데 그 이유는 요즘 코인 투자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잠깐 제 투자 내역 공유 드리면 제가 산 코인들은 현재 온톨로지, 비트코인 에스브이, 어거, 비트토렌트, 아르고, 엘비알와이 크레딧이 있고요. 이 밑에는 예전에 이벤트로 받은 것이니까 무시하셔도 됩니다. 금액도 얼마 안 되고요. 어, 이건 지금 가지고 있는 거고 그 사이에 거래했던 것들도 꽤 있는데요. 얼마 전에 하루에 백 퍼센트씩 올랐던 비트코인 캐시 에이비씨 보시면 제가 이만 이천사백 원에 샀었는데 삼만 구천팔백삼십 원에 팔았죠. 자, 보시면 여기 이만 이천 원쯤에서 사서 삼만 팔천 원쯤에서 팔았었습니다. 하루에 백 퍼센트 수익을 먹어본 건 처음이네요. 아무튼 이렇게 꾸준히 투자를 하고 있고요. 요즘 주식시장도 거의 횡보 중이고 또 주식 투자를 하시던 분만, 뿐만 아니라 처음으로 코인 투자를 시작하시는 분들도 주변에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가 오 년 동안 코인 투자를 하면서 배웠던 것들 그리고 공유드리고 싶은 점들과 함께, 어, 비트코인 시황을 이렇게 종종 공유드릴까 합니다. 아무래도 코린이 분들께는 꽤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어, 참고로 이번에는 한 사천이백만 원 정도 시드를 투입해서, 어, 현재 평가 금액이 오천오백만 원이고 천만 원 정도는 수익금을 출금을 했습니다. 따라서 원래는 육천오백만 원이었겠죠. 그래서 한 이천삼백만 원 정도 이제 한 제 시드의 오십 퍼센트가 넘는 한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되는 수익률을 일주일 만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시황을 잠깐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어, 코인 투자를 처음 시작하신 분들은 지금이 어떻게 돌아가는 상황인지 좀 파악하기 어려우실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지난 한 달 정도를 돌아보면 잡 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펌핑이 됐었죠. 한번 대표적이었던 코인들 한번 볼게요. 자, 크립토닷컴 체인입니다. 이월 팔일에 칠십오 원이었는데 최고 삼백 원까지 거의 네 배 가까이 올랐었죠. 이게 이월 이십이일이니까 불과 이 주 만에 네 배 가까이 오른 겁니다. 이런 코인들이 정말 수두로 빽빽했고요. 특히 최근에 엔에프티다 뭐다 해서 유행하던 코인들이 있었죠. 저는 이천십팔 년쯤에 아이씨오 열풍이 불었을 때 그 테마 같은 것들을 타고 한번 투자를 해봤었는데요. 결과적으로 그다지 도움이 되진 않았다고 생각이 들고 지금은 그런 호재들 상관하지 않고 그냥 저만의 방식으로 거래하고 있습니다. 많이 올랐던 코인 중에 칠리즈가 있죠. 불과 삼월 일일에 육십사 원이었는데 삼월 십삼일에 그러니까 십 일 만에 천이십오 원까지 갔습니다. 열 배가 넘게 올랐던 거죠. 그냥 가지고만 있었어도 이렇게 열 배를 먹을 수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말이 열 배지 사실 이만큼 올랐을 때 사람 심리가 팔게 되죠. 그래서 저도 중간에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수익률을 거두고 만족했던, 아, 그대로 가지고 있었으면 열 배는 됐을 텐데 좀 아쉽네요. 아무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렇게 잡코인들의 펌핑이 지난 한 달 동안 굉장히 극심하게 있었고 그 사이에 메이저 코인이라고 할 수 있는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 그 외에 시총 한 십 위권 이내에 있는 코인들은 굉장히 잠잠했었습니다. 아, 비트코인도 보시면 이 삼월 일일경부터 이렇게 오르긴 했는데 이 수익률도 그렇게 다른 코인들에 비하면 높지 않았을 뿐더러 삼월 십사일부터 현재까지는 이십사일까지 한 십 일 간격은 잡코인들이 펌핑 파티를 하는 동안 이렇게 횡보를 계속 하고 있었죠. 아, 근데 제가 오늘 특별히 영상을 만들려고 한 이유는 이제 이러한 기존의 흐름이 거의 끝나가는 것 같고 새로운 흐름이 시작될 것 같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를 좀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 코인 시장은 상승장에 순환매매로, 그러니까 순환 펌핑으로 시총이 큰 비트코인부터 이더리움, 그 다음에 주요 메이저 코인들이 먼저 상승을 시작하고요. 그렇게 상승을 한참 하고 나서 이렇게 상승세가 잠잠해졌을 때, 이렇게 횡보를 할 때 잡코인들이 펌핑이 됩니다. 돈이 비트코인에서 이렇게 잡코인들로, 시총이 낮은, 또 거래량이, 거래 금액이 낮은 잡코인들로 몰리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단기간에 십 일 만에 열 배씩 오르고, 그러다 보니 코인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제 침팬지 메타라 그래서 침팬지와 같이 아무거나 찍고 올라가길 기다리는 그런 매매를 하죠. 아, 그렇게 됐을 때 이제 돈이 점점 몰립니다. 그리고 그 수익률이 굉장히 크고 주식에서나 다른 어떤 투자에서도 맛보기 힘든 수익률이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 중독이 되고 더 큰 수익률을 바라고 어, 내가 투자 잘하나 보다 하면서 더 많은 돈을 투입하게 되죠. 그렇게 인간의 욕심이 끝이 없이 하늘을 찌를 때쯤 이제 다시 돈이 수많은 시체들을 양산한 채 비트코인이나 주요 메이저로 다시 돌아오고 또 다시 메이저 코인들은 상승을 시작합니다. 이렇게 순환매가 계속 되는 게 예전부터 반복되어 왔던, 항상 있었던 특징이고요. 그래서 그 타이밍이 언젠지, 예, 잡코인에 한참 투자하면서 좋은 수익률을 얻다가 다시 메이저 코인으로 돌아갈 때가 언젠지 판단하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지금이 그 시점에 가까웠다고 보고요. 어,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몇 가지 이유에 대해 말씀드려볼게요. 우선은 첫 번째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순환매의 특징이 있고, 어, 지난 한 달간 잡코인들의 수익률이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끝을 알릴 만큼 굉장히 컸습니다. 두 번째는 어제 있었던 움직임들인데요. 자, 보시면 이제 상승을 시작하는데 진짜 상승이 있고 상승시킨 다음에 이제 개미들이 따라오면 물량을 팔아버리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런 걸 저는 보통 일 분봉으로 확인을 하는데요. 굉장히 컸던 상승 부분을 보시면 돼요. 아, 이 세럼이란 코인을 예로 들어보면 이렇게 순간 급등을 하면서 확 펌핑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게 상승의 전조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펌핑 시킨 다음에 물량을 팔아내는 pump and dump일 수도 있는데요. 저는 일 분봉을 보면서 좀 파악을 하는 편입니다. 그랬을 때 이렇게 음봉이 하락 시에 나온 파란색 봉의 거래량이 파란색 막대 보이시죠? 이게 앞선 상승의 거래량보다 크다면 이건 물량을 덜어내는 모습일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제 밤쯤에 이렇게 잡코인들 중에서 하락 시에 거래량이 더 크게 나온 pumping and dumping의 경우들이 꽤 있었습니다. 특히 짧은 시간 안에 자금이 하나의 코인에서 다른 코인으로 이렇게 몇 개의 코인을 연속적으로 옮겨다니면서 펌핑을 시키고 또 덤핑을 시키는 어, 모습이 관찰이 됐거든요. 전형적으로 이 잡코인들의 상승장이 끝나갈 때쯤에 보이는 현상이기 때문에 주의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비트코인의 모습 그 자체인데요. 지금 보시면 최고점을 찍고 내려와서 이렇게 두 개, 두 번의 쌍바닥을 만든 모습이고요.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고 반등하는 경우는 굉장히 일반적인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자세히 보면 이렇게 단기적인 저항선이 기존에 있었는데 이 저항선을 뚫은 모습이에요. 이렇게 뚫고 더 자세히 보면 한번 내려오면서 retest를 해줬죠. 보통 지지선을 뚫게 되면, 좀 더 자세히 그려볼게요. 지지선을 뚫게 되면 그 지지선을 한 번 더 칩니다. 그리고 반등을 하죠. 요 부분이거든요. 요 파란색 봉. 이렇게 반등을 하고 올라왔다. 그렇다면 이 지지선 뚫은 거 성공했다. 그리고 이 위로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것이고, 더 자세히 보시면 이것은 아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이게 역 head and shoulder 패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되는 거냐면 원래 head and shoulder 패턴은 상승장의 끝에서 이제 이렇게 선이 있으면 어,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 식으로 이렇게 삼각형이 세 번 나오는 경우를 말하거든요. 이러면 이제 추세가 반전이 되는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거꾸로 돼 있으면 역 head and shoulder 패턴이라고 하고, 이 경우에도 나왔었죠. 이렇게 네, 이렇게 역 head and shoulder 패턴이고 여길 이렇게 장대 음봉으로 뚫어주면 이제 head and shoulder 패턴이 완성되었다. 그리고 이 head and shoulder 패턴이 뚫어졌을 때 우리가 목표로 가질 수 있는 가격은 머리에서 이 선까지 이 길이만큼 동일하게 올라갈 수 있다. 그죠? 보시면은 뭐 우연 같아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딱 정말 이 선에서 이렇게 화살표를 이 높이만큼 올린 만큼까지 올라갔죠. 이게 head and shoulder 패턴의 타겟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항상 정확히 맞는 건 아니고 제 경험상으로는 이거보다 좀 더 올라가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근데 어쨌든 저번 이 역 head and shoulder 패턴 때는 패턴가까지 갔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완성되고 있었고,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 그리고 이제 단기 저항선까지 뚫으면서 올라갔죠. 그렇다면 동일하게 목표가는 어디냐? 자, 이만큼이 동일하게 올라가겠죠. 선에서. 그러면 대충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겠다 보는 겁니다. 지금보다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겠죠. 어, 공교롭게도 제 생각에는 여기는 다시 한번 이 조금 더 장기로 그렸을 때 저항선과 맞닿는 지점입니다. 이 저항선을 저항에서 이 저항선에서 저항을 맞고 떨어질 수 있겠죠. 뭐 단타를 치는 분들은 이런 것들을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런데 이번이 다시 긴 상승 랠리의 시작이라면 이 선 또한 뚫어버릴 겁니다. 만약에 이 선이 뚫렸다. 이 저항선까지 뚫려서 올라갔고 한번 지지를 받았다 한다면 이제 새로운 상승 랠리를 시작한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 최근의 상황을 봤고요. 그런데 제가 한 가지 더 주목하고 싶은 것은 지금 보여지는 패턴이 과거에 보여졌던 패턴과 유사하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지금 이만큼의 모습과 여기에 제가 동그라미 표시하는 부분이 굉장히 유사하게 생긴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보이시죠? 지금 이렇게 동일하게 선을 생각해 보면 이게 지금 단기적인 파란색 선이고요. 그리고 이때도 이걸 뚫고 뚫은 다음에 한번 파란색 선으로 지지받고 상승 랠리를 시작했었죠. 이게 아 무슨 장난이냐, 뭐 틀린 그림 찾기 하냐, 같은 그림 찾기 하냐 하실 텐데요. 실제로 제 경험상 어 제가 깨달은 바의 토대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같은 코인의 최근, 최근의 패턴에서 현재와 비슷한 패턴을 발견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이것은 아마 뭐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못 믿으실 수도 있을 텐데 저는 이렇게 근거를 삼아서 하나의 근거로서 참고를 하는 편이고요. 여러분도 나중에 경험을 많이 하시다 보면, 그리고 이렇게 의도적으로 찾으려고 하시다 보면 최근, 최근 상승 랠리에서 비슷한 패턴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많은 돈을 잃으면서 얻은 팁들을 이렇게 조금 조금씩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아무튼 이런 면에서 지금의 상승도 단순히 어, 작은 상승에서 그칠 것 같지 않다는 느낌을 주는 하나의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제가 비트코인 상승에 대해서 생각해 볼 만하다고 하는 이유는 어, 기관들이 많이 들어왔다고 일컬어지는 가격대가 약 사만 불에서 오만 불 정도였다고 합니다. 즉, 한 이쯤, 이쯤의 가격대에서 기관들이 많이 매수를 했다는 거죠. 아, 물론 이것은 최근에 들어온 고래들일 것이고 아마도 비트코인이 장기적으로 조정을 받는 동안 매집한 세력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자기들이 다 매집한 다음에 호재도 터트리고 이렇게 가격도 올려서 개인 투자자들도 들어오게 만드는 거죠. 그건 기관들 입장에서 생각하면 너무나 당연한 거고요. 하지만 최근에 이쯤에서도 많은 물량이 들어왔다고 하는 상황에서 과연 상승 랠리를 여기서 끝낼 것이냐라는 것에 의문이 있습니다. 겨우 오천만 원대에서 들어와서 육천칠백만 원대에서 상승을 끝낼 것인가 라고 생각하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이티에프나 여러 코인 이티에프들이 출시했거나 출시를 임박해 두고 있는 만큼 앞으로도 기관 자금의 유입은 점점 더 커질 겁니다. 어, 그렇다면 이번 상승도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있었던 뉴스 중에 테슬라가 드디어 테슬라 차량을 구매하는데 비트코인을 받겠다고 했고 그 사례가 나왔다고 하죠. 머스크가 자신의 트위터에 해당 사실에 대해서 언급을 다시 한번 하면서 오늘의 이 상승이 시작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호재들이 다시금 나오고 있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앞으로도 계속해서 호재가 나오면서 가격 상승을 이끌어갈 수 있는 하나의 모멘텀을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마지막 근거는 아직 상승장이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인데요. 보통 상승장의 마지막에는 미친 듯한 피날레 상승이 나옵니다. 피날레 상승이라는 것은 여태까지 상승했던 상승분의 거의 절반에 해당하는 만큼을 굉장히 단기간에 거의 수직에 가까운 기울기로 상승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보면은 제 경험상은 이렇게 상승 랠리가 이어져 오고 있으면 보통 이렇게 고점을 연결했을 때 이런 직선이 생기거든요. 이 직선을 뚫고 훨씬 더 올라가는 그런 정말 모두가 매수 버튼을 누르지 않고는 못 배기는 정말 이성을 잃어버리는 그러한 상승이 나와주는 게 보통의 상승장의 끝입니다. 이천십팔 년에도 그랬죠. 한번 볼게요. 자, 이천십팔 년 일월입니다. 아니죠. 이때는 이천십칠 년 말이었겠네요. 이천십칠 년 말 보시면 자, 기울기 점점 높이면서 아랫변만 이어보면 기울기 점점 높이면서 상승하고 나중에 수직 가까이 되고요. 윗변을 방금 전처럼 이어보면 대략 뭐 이런 모습이 되겠네요. 아무튼 이런 모습을 확 뚫어버리면서 기존의 상승분의 거의 절반만큼 높이를 올리는 이런 미친 듯한 상승이 나와줍니다. 이게 이틀 만에 오른 거잖아요, 이만큼. 그러고 나서 변동성이 엄청나게 심해지죠. 뭐 이렇게 한 번 더 상승이 올 수도 있고 아니면 그대로 여기가 고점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 알아보는 방법 중에 하나는 일봉 기준으로 이렇게 전에 상승 거래량을 압도하는 하락 거래량이 나오는 경우 대피를 해야 된다. 이렇게 하락해주고 반등해줄 때 대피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라는 게 이론적인 정석이고요. 그런데 이번에는 이런 미친 듯한 피날레 상승이 아직 안 나왔다는 거죠. 이때 이천십구 년 중순에 한 번의 작은 상승장에서도 마찬가지였죠. 보시면 이렇게 고점을 이었을 때, 자, 지금이랑 굉장히 비슷해요. 고점이 하나, 둘, 세 개 있는 상황이죠. 여기서 잠깐 횡보하다가 이 선 뚫고 올라가죠. 마지막 피날레 상승을 해줍니다. 저는 이번에도 이런 이천십구 년과 비슷한 양상의 마지막 상승이 남아있지 않을까라고 경험을 통해 추측을 하고 있고요. 그게, 어, 비트코인이 앞으로 좀 더 상승할 수 있겠다라고 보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아, 정말 마지막 이유 하나 더 들어볼게요. 그 가격이 주는 어떤 상징성이 있죠. 어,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아마 일억 원이 될 거고요. 달러로 하면 십만 불이 되겠네요. 그 십만 불이 넘어서냐 안 넘어서냐가 사람들에게 주는 느낌이 굉장히 다르겠죠. 만약에 우리나라 돈으로 뭐 일억 원이 넘었다, 또 달러로 십만 불이 넘었다 하면 그게 뉴스에 굉장히 회자될 거고, 사람들은 어 이제는 정말 비트코인이 대세구나, 어, 나도 사야겠다, 뭐 물려도 나중에 탈출할 수 있겠지라는 안일한 마음으로 매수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게 보통 상승장에서 나타나는 모습들이고요. 그래서 사실 지금 상승을 끝내기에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죠. 이 상승을 주도했던, 또 이 상승에서 일찍 사서 수익을 보고 있는 투자자들에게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의미에서 지금의 타이밍은 앞서 말씀드린 굉장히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상승의 시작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여태까지 코인을 안 해보셨던 주린이 분들이나 어떻게 하는지 아직 잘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상승장이 깨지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지금부터 분할 매수를 들어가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매수하실 때는 어, 여태까지 잡알트가 굉장히 튀었다고 해서 잡알트를 사시지 마시고요. 잡알트는 좀 더 실력이 되시고, 또는 제가 뭐 좋게 보는 코인들도 말씀을 드리긴 할 텐데 이렇게 좀 최대한 비중을 줄이시는 편이 안전하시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메이저 위주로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 또 그 외에 어, 시총 십 위 안에 드는 코인들 지금 한번 볼게요. 자, 어떻게 보시냐면요. 이렇게 코인마켓캡이라는 사이트로 들어옵니다. 어, 그렇게 되면 지금 보셨을 때 이렇게 상위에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시총순으로 뜨죠. 비트코인, 이더리움, 바이낸스 코인인데 이것은 무시하셔도 되고요. 바이낸스 거래소에서만 사-, 사용되는 코인입니다. 테더도 마찬가지로 달러를, 어, 코인화한 것이 테더고요. 그 다음에 에이다, 폴카닷, 리플, 유니스왑, 세타, 라이트코인 같은 것들이 있네요. 그 밑에도 주목해 보실만 합니다. 체인링크나 비트코인 캐시, 스텔라도 있네요. 이렇게 상위에 있는 약 이십 개, 많게는 오십 개나 백 개의 코인들 위주로 담아보시길 추천드리고, 어, 저도 이제는 이렇게 잡알트 위주로 여태까지 계속해서 투자를 해왔는데 어, 조금씩 메이저 코인들의 비중을 늘려갈 생각입니다. 아마 재미는 좀 없게 느껴질 수 있겠죠. 하지만, 어, 비트코인도 지난 일 년 동안 무려 다섯 배 넘게 올랐습니다. 뭐 비트코인이라고 수익률이 낮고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 주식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높은 수익률을 가져다주는 자산인 만큼 또 내년에는 우리나라에서 과세가 시작되니까 그 전에, 어, 최대한, 어, 우리는 투자자로서 기회를 살려야 할 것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오늘 같은 이런 모습에서 매수를 시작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것은 어떻게 보면 저의 개인적인 투자 전략을 공유드리는 겁니다. 여러분께 뭐 추천드린다는 말을 함부로 하기가 참 어렵고요. 투자는 어, 어디까지나 본인의 선택이시고 저 말고도 다른 많은 의견들 참고하시고 스스로도 판단하셔서 현명한 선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종종 이렇게 여러분들께 시황이나 또 제가 매매하고 있는 코인들 이렇게 공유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직장인투자자A였습니다.